캠핑 야외 선풍기 3종류 소개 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미의 충전식 데스크탑 휴대용 서큘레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0,000mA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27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세 가지 조정 가능한 풍속과 부드러운 빛, 소음도 20dB로 조용해요. 또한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편리하답니다. 이 제품은 데스크탑 팬, 천장 선풍기, 샹들리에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도 휴대전화와 전자장치 충전도 가능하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배송도 빠르니까 캠핑이나 집에서 사용하시기에 딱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킴스코터 10,000mAh 야외 캠핑용 선풍기입니다. 이 선풍기는 11인치 대형 천장 선풍기로 LED 조명이 함께 있어서 야외나 캠핑에서 활용하기 딱 좋아요. 10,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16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조정 가능한 풍속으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선풍기는 캠핑용으로 최고의 파트너가 될 거예요. 소음도 낮고 성능도 탁월해서 가성비 갑이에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선풍기 진짜 대박이에요. 야외에서 캠핑하거나 낚시할 때 정말 유용하답니다. 4단으로 조절 가능한 선풍기와 밝은 LED 조명까지, 그리고 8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오래 사용 가능해요. 타이밍 기능도 있어서 편리하고 원격 제어까지 되는데 진짜 편리해요. 더 크고 세련된 6.7인치 팬 블레이드로 시원함을 더해줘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색상이 녹색 하나뿐이라는 거예요. 하지만 성능은 정말 좋아요.